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1월의 마지막 주잖아요. 시장은 이제 반도체에서 힘이 많이 빠진 이유로 이곳저곳 이 수급이 막 쑤시고 다니는 그런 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주도 크게 수익 나시길 좀 바라겠고요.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포바이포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위해서 특별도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포바이포의 주가의 흐름은 길게 횡보하면서 특히 오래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크게 한번 나와주는 가운데 가파르게 한번 상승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월 26일 바로 지난주 금요일에 고점을 찍었는데 바로 다음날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락하는 가운데 전일 무려 29.93%는 크게 급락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 깜짝 놀라셔서 이렇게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언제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많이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 다행인 거는 바로 그러니까 시간 외에선 다시 한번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오히려 지금 플러스 1.51 자, 상승 흐름으로 바뀌었죠. 자, 13,450원으로 최종적으로 오늘 장 마감을 했는데 여러분 일단은 중요한 게 사실 뭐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는요. 반드시 필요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필히 좀 지금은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하실 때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 지금은 오히려 여기서 좀 더 냉정하게 바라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사실 지금 이렇게 주가 너무 크게 오르다 보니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 거예요. 특히 투자 경고 종목 제도는요, 주가가 5일간 한 75%에서 또는 20일 동안 150% 급등하는 경우에 해당되는데 거래소가 지정을 해서 투자자에게 주의를 준 제도일 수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한번 털고 다시 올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오늘 크게 급락 나와주긴 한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시간 내에서는 그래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미 앞서서는요, 이렇게 최근 들어서 한번 크게 털고 가겠다는 건데, 이 포바이포는 콘텐츠 AI 솔루션 기업이죠. 그래서 새해 돌풍 일으키면서 최근에 AI 테마주들이 급격하게 다 강세를 보였어요. 최소 2배에서 3배 이상 올랐다는 거죠. 포바이포 주가도 올해 무려 132.88%나 크게 급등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 포바이포는요, 최근에 딥러닝, 이 AI 기반의 화질 고도화 솔루션, 이 픽셀 개발을 완료함과 동시에, 그쵸? 또 최근에 샘 올트먼 방한도 있었고, 특히 오픈 AI와 또 퓨리오사와의 협력 논의 예정도 되어 있었고, 지금 아무래도 이제 화질 고도화 AI 기술과 더불어서요, 또 AI 반도체에 특화된 국내 기업 두 곳이 손을 맞잡고 미국의 콘텐츠 시장을 공략하겠다라고 해서 이런 기대감은 크게 오른 바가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 보세요. 잠시 조정이에요. 오늘 이렇게 시간이 다시 한번 상한가 기록하는 가운데 다시 내일은 여러분 주가가 언제 그런다는 듯이 올라갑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아무래도요, 최근에 엔비디아 주가도 많이 오르면서 최고가도 돌파한 적도 있었고, 직전에 여러분 상승 때는 한창 반도체주가 랠리 이끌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 여러분 AI는요, 여전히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재료는 분명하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13,000선 떨어져 있지만 특히 오늘 시간에 상한가 기록하는 가운데 지금 최종적으로 얼마 떨어진 거예요? 자, 13,000 일단은 430원으로 오늘 종가 마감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시총도 1,400억대에 불과 한참 저평가되어 있고요. 아직도 기관 물량 많이 남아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의 당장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위를 향해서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다시 시간외에서 이 상한가를 기록한 자리로부터 앞으로 포바이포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재료, 모멘텀 나와줄 텐데요. 여지껏 그래서는 포바이포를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에 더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각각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지껏 그래서 이 정보가 없이 그냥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투자했어서 하신 분들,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요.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선택과 집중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포바이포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요. 포바이포의 포바라 보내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오늘 다시 보세요. 주가는요, 등락을 반복하는 가운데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거라면 세력들에 의해서요. 이제 다이성 여러분들 여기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이제 구간 구간에서요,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집중하셔서 자, 포바이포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포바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포바이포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새 돌풍 가운데 바로 하나의 테마가 뭐였어요? AI 테마주였습니다. 그래서 무려 2배에서 3배씩 올랐고요. 거기도 포바이포가 해당이 되면서 크게 급등세를 보여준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1월 주가 등락률, 예, 상위 보시면 top, 지금 태 안에 포바이포가 지금 당당히 2위를 차지할 정도로 크게 올랐습니다. 무려 132.88% 크게 급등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포바이포가 이 퓨리오사와 AI 특히 관련해서 화질 개선, AI 솔루션을 들고 글로벌을 공략하겠다라는 소식과 더불어서 이 포바이포의 픽셀 관련해서요, 기대감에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특히 추가로 퓨리오사 AI 상장 준비 중에 있고 시총 포바이포보다 무려 20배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최근에 있었던 CES에서 그때 2024 혁신상을 받기도 했었죠. 그래서 한창 AI가 강타했던 CES, 그래서 그때 K-스타트업이 날개를 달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등세를 보이다 보니까 포바이 주가가 오늘 급락세를 보여줬던 거고 투자 경고 종목까지도 지정이 됐어요. 한 가지 다행스러운 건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또 시간에서는 상한가 기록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그래서 뭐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해요. 오늘 거의 웬만한 종목들 다 떨어졌거든요. 그렇죠? 그게 뭐 다시 한번 털고 가겠다는 겁니다. 새롭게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변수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오르더라도 불안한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떨어지다 보면 당연히 흔들릴 수 있거든요. 불안하기도 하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에 여기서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팔아야 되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 뭐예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 4x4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요. 4x4에 포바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이 전략적으로 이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보세요. 볼 게 이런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내가 단순히 주가만 보고 아 불안해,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잖아요. 바로 그 순간 그 찰나에 이 새로운 정보를 타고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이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크게 들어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포바이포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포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오늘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물어보고 싶은 일이 생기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또 문자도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후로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